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재현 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요, 편의점 김밥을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요거 이렇게 외국 사람들이 이렇게 벗기는 걸 잘 몰라서 요 삼각김밥을 잘 못 먹는다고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뭐 쉬워요. 저도 눈이 안 보이는데 잘 해서 먹어요. 이렇게 벗기면은, 아, 걸렸다. 하나 걸렸다 이거. 아이, 좀 잘해도 되는데 잘 벗겨져. 엄마 벗겨졌다. 이렇게 해서 참치 마요. 좀 차가워요. 아, 여기 제주도인데요. 제주도는 엄청나게 더워요. 지금 열대야. 아, 너무 더워. 삼각김밥. 편의점 발음이 안 된다. 편의점 삼각김밥 먹방. 맛있다. 입맛 없을 때 최고. 맛있어요. 햄이 들어있는 것 같아. 햄치즈 마요인가? 아, 너무 덥다.
<clears throat> 하나 더 먹어요. 이거 쉬워요. 외국분들 또 북한에서 오신 분들은 삼각김밥을 못 먹는데요. 그래서 여기 세모에 여기 잡고 이거 뜯어요. 아, 안 뜯어지네. 여긴가? 나도 못 뜯겠네. 아, 이거 헷갈려요. 이거 여기 아닌가? 여긴가? 맞아, 여기다. 그래서 이렇게 뜯으면은 이렇게 나와요. 아, 이거 하나 걸렸다. <clears throat> 이거 잡아당겨. 비닐을. 그러니까 삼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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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의점 삼각 김밥. 발음도 어렵다. 이거 참치 마요. 여기 김밥도 올라서 하나에 1,100원. <clears throat> 맛있어요. 참치 마요. 참지 말라고? <laughs> 아니요. 참치 마요. 참지 말라고? 몰라, 몰라. 맛있다. 차가워요. 좀. 근데 맛있어요. 참치, 아니, 마요인데, 편의점 삼각김밥. 그 이찬원 노래 중에 편의점이라는 노래가 있잖아요. 정말 좋아요. 이찬원 씨가 정말 정말 착하대요. 부모님한테도 잘하고요. 형제들한테도 잘하고 요리도 잘하고. 이찬원 씨가 해주는 요리 꼭 한번 먹고 싶어. 근데 뭐 가능할까요? 이찬원 씨는 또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많이 베푼대요. 저도 눈이 안 보이고 그러니까 좀 베풀어 주지 않을까?
정동원도 장민호 씨도 베푸는 걸 되게 좋아한대. 어렵고 힘든 사람들한테 많이 도움을 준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, 맛있다. 오랜만에 먹으니까. 아, 여기까지만 먹어야겠다. 더 먹으면 영상이 길면은 재미가 없대요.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두 개 먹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. 구독과 좋아요 정말 정말 눌러주시고요. 건강하시고 서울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하던데 하던 게 아니라 내가 서울에서 왔어 오늘. 서울에서 왔는데 비행기가 2시간 연착됐어요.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. 제주도 왔는데 너무너무 더워 제주도는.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또 재미나는 영상 또 맛있는 걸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끄겠습니다.